일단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게 이제 좌측에 30만, 30만이면 이렇게 되면은 점수로는 몇 점이에요? 점수로는 15점을 획득을 하게 되고 요즘 엔가로 따지면 한 6만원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돈이 나온다는 사실을 많이 알고 계십니다. 그럼 이제 이걸 토대로 해서 어떻게 그 다음 것들을 외워나갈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30만 다음 구간은요, 곱하기 2배수로 합니다. 곱하기 2, 3, 2, 6, 60만에 플러스 10만입니다. 그래서 70만 대 70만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구간은요, 또 곱하기 2배수, 2, 7에 14, 140에 플러스 10을 한 150, 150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은 곱하기 2배수가 아니죠. 곱하기 2배수가 아니고 240만으로 가게 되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이 구간은 제가 이제 연상기억을 할 수 있는 팁을 드릴 건데요. 여러분, 이사를 가는 겁니다. 이사. 예, 이사를 간다. 이사를 왜 가냐? 이사를 가는 이유 설명드릴게요. 여러분들 잘 아시는 6.25 전쟁이 생겨서 그렇습니다. 뭐라고요? 이사를 가야 하는데 6.25 전쟁이 터졌기 때문에 이사 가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요렇게 쓰실 수가 있죠. 2천만 대 2천만, 그 다음에 5천만 대 5천만. 자, 이렇게. 여기 줄이 좀 안 예쁘게 그어졌네요. 자, 이렇게 하면요, 후원수당의 구간을 다 쓰실 수가 있어요. 자, 30만 대 30만 기본 잡아놓고요. 그 다음에 곱하기 2에 플러스 10, 곱하기 2에 플러스 10. 근데 이제 이 구간 240만 대 240만은 곱하기 2배수가 아니죠. 더 적습니다. 그래서 사실 여기가 월천 구간이에요. 월천 가는 요 구간을 비교적 이 폭을 줄여놨다라는 거 이제 하나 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외운다고요? 여기는 이사 간다, 이사 간다, 이사 가야 돼. 왜 이사 가야 돼? 625가 터졌어. 그죠? 그래서 이사 간다. 그래서 600만, 2천만, 5천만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점수 부분을 쓸 거예요. 점수로 쓸 건데 여기 이제 15점이라는 거 알겠죠? 자, 15점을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70, 150, 240 쭉쭉쭉 가는 건 일종의 게임 같은 거죠. 여러분 예전에 369 게임이란 거, 뭐 TV 방송에도 예능 프로그램에 많이 나왔었는데 369, 369, 369, 369, 그쵸? 3, 6, 9 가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여기 30점, 60점, 90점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쉽죠? 자, 그 다음에 369로 갔어요. 369로 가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면 요 15점의 10배 또는 이렇게 더한 것에 150점이 나오게 됩니다. 150점. 자, 369 가고 150점이 나왔는데 150점 다음은요, 이 150점에 100을 한번 더해 보세요. 100. 100을 더하니까 250. 또 50을 더해 보세요. 300. 그래서 150을 100과 50으로 쪼개서 더해 보니까 100만큼 늘어나면 250. 여기서 50만큼 더 늘어나니까 300. 이렇게 해서 점수를 외우실 수가 있다는 거죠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15점 기본으로 잡고 369 게임하고 곱하기 10배 오고, 그리고 이 150에 100과 50을 각각 더하니까 250, 300이 되더라. 어때요? 쉽죠? 자, 그 다음에 이 6만원이라는 돈, 요즘 엔가로 15점일 때 나오는 돈입니다. 그럼 30점이니까 몇 배가 증가했어요? 2배 증가했죠? 그러니까 한 12만원 정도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60이라는 점수는 당연히 2배니까 24만원 정도 되겠네요. 자, 90점은 어때요? 30 더하기 60은 90점이죠? 그러니까 한 36만원 정도 되겠네요. 여기 둘이 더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150점은 어때요? 15점이 아까 10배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돈으로는 6만원의 10배인 한 60만원 정도 되겠네요. 자, 그럼 이제 250과 300은 어떻게 해야 되냐? 250을 만들려고 보니까 요렇게 더해도 240이죠. 90 더하기 150이면 240. 얼추 더해보면 한 96만원? 근데 뭐 또 한 10점 정도 부족하니까 그냥 한 110만원 정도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한 50점 더해주는 거니까 한 20만원 더 주는 거죠. 60점일 때 이 정도니까. 그래서 여기는 한 그냥 130만원 정도. 네, 1수당을 이렇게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후원수당이라는 것이 이 구간들을 내가 숫자를 일일이 다 외워야 되나요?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외워 놓으시면 의외로 활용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외우시는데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 연상기억 학습을 통해서 외우시고 종이에 몇 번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상태가 됩니다. 한 번 더.